삼동 동아쌤입니다. 이제 중삼 올라간 학생, 사회에 있는 사회, 사회, 그죠? 사회에 있는 어, 내용 설명합니다. 이게 왜 이제 해고는 you fire 해가지고 <clears throat> 고용을 해산하는 거예요. 풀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직원으로 쓰는 게 고용됐다 그래요. 고용을 해는 해결, 풀어. 풀어주는데 이게 정당한 해고를 하려면 절차를 지켜야 돼. 미리. 어떤 이유로. 부당한 경우는 <coughs> 정당하지 않은 거예요. 해고를 할 때 이유를 얘기 안 하거나 갑자기 하거나 이렇게. 이해되세요?
네.
그러려면 구원을 해줘야 돼. 구원. 제도적으로. 구원을 해주고 제, 구원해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부당해고를 구제하는 제도. 그러니까 네가 정당하지 못하게 억울하게 잘렸어. 직장에. 그랬을 때 구원하는 제도예요. 자, 부당해고 봐. 정당한 해고는 있다는 거잖아. 할 수 있다고. 근데 <coughs> 아 이거 이유. 일의 이유. 이유가 없어. 왜 잘렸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 다음에 자르면 이치에 합당하게 공정한 기준으로 기준이 있어야 돼. 정해진 회사의 기준.
네. 네.
그냥 그렇지 않고 이걸 안 따르고 기분 나쁘다고 해고 이렇게 버리면 사람들이 부당해고로 소송 건다는 거야.
음.
공정한 기준, 그러니까 해고의 정당한 기준과 공정한 기준은 정해져 있도록 해. 저기에도 회사에도 정해져야 되지만 회사도 정해져야 되지만 해고의 절차나 이런 것도 법으로 다 정해져 있다. 그럴 때 구제, 구원하는 제도 방법이 뭐가 있냐. 노동위원회, 국가의 노동위원회가 있어. 노동. 노동은 일하는 거, 일하는 위원회에서 구제를, 저 구조해 주세요 하고 신청. 그럼 양식이 있겠죠. 어떤 일이 당했냐, 언제 해산되냐, 뭐 때문에 해산되냐, 나는 모르겠다. 얼마큼 해야 되냐, 이렇게.
네.
이렇게 하거나 법원에, 법원은 이제 법률로 재판을 통해서 구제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이 차이 법원은 뭐냐면 최종적인 결정이고, 최종적인 결정. 그 광에 서로 좀 조정 좀 해주세요. 그럼 노동위원회가 조정 좀 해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자, 부당 노동행위다. 그러면 노동행위를 할 때 부당, 잘못해서 해고시켰습니다 하는 걸 보면 노동조합에는 노동조합, 노동, 회사의 노동조합, 이렇게 노동조합을 만들 권리, 그래서 협상할 권리, 노동조합으로 파업할 권리, 이런 게 다 있어. 그러니까 조직할 권리도 있어. 그러니까 가입할 수 있고, 가입하면서 협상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데모 등을 할, 하겠지. 근데 이건 법으로 보장해줬잖아. 조직하고 활동하라고. 근데 너 노동조합 이랬지. 그래서 자를 거야.
그지?
네.
근로자에게. 요거를 이유로, 법에 정해졌는데 이걸 이유로 하면 부당해고라고. 노동조합 만드는 거 당연히 되고, 단체 교섭은 이 노동조합이 단체거든. 그러면 단체로 대표자 뽑아갖고 사장하고 사용자하고 협상해야 되거든. 사용자, 사장하고 협상해야 되는데 이유 없이 어, 나 협상 안 해 그래. 그러면 부당한 행위라고 이게는. 자, 그러니까 노동조합에 가든지 협상을 하는데 안 해줘. 그러면 노동위원회 또에 구제 신청해. 혹은 법원의 재판으로 해라. 딱 정해준다고.
네.
자, 국회, 국화라고 썼는데 국회, 아 국회, 국가회의 뭐 이렇게 보면 돼.
국회.
국회, 국가회의. 그러니까 대표기관이 국내 대표기관으로. 자, 국회, 법원, 행정부 이렇게 삼권 분립이야.
네.
선출한 선거로 뽑은 선거 선거로 뽑은 대표들이, 그러면 국회의원은 지역의 대표가 아니라 국민의 대표가 돼. 지역에서 뽑았을 뿐이지.
네.
이 국회의원이 대신해서, 이걸 대의정치라고 해요. 대신해서 대의정치를 합니다. 왜? 이거를 대의정치를 간접민주정치라고 그러고, 광장에서 모여서 하면 직접민주정치라고 하죠.
어.
자, 법을 만듭니다. 법을 성립시켜, 성립. 그래서 입법기관이에요. 성립, 성립, 립인데 입법기관. 국민의 의사로. 근데 법을 만들 때 국민들이 바라는 걸 반영해서 비추어서, 비추어서 누가 국회의원이 법률을 제안을 해요.
네.
제안을 하면 상임위원회에서 조금 검토를 해본 다음에 본회의에서 투표해갖고 법률로 만듭니다. 자, 국회의원들이 국가 행정부, 행정부, 국정, 행정부, 국가 행정부, 정부의 정부, 행정부가 정부, 정부를 감사를 합니다. 국정감사라고 하죠.
네.
그래서 행정부, 다른 기관 행정부를 견제하고 어깨견, 어깨를 제압한다는 거예요. 야, 가만히 있어. 잘하고 있네. 야, 나가지 마. 뭐 그런 게 견제예요. 감시 감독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국민의 권리를, 자유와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죠. 그런데 국회의원들은 지역구와 전국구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지역구는 지역에서 그 동네에서 뽑아요.
네.
근데 전국구는 비례대표로, 비례대표로 정당을 투표하면 이 투표한 비례대표로 이 투표된 정당 투표 수에 비례해가지고 정당 투표한 이 투표 수에 비례해서 지역구를 나눠 가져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백오십 개고 이게 이백오십 개면 정당 투표로 요거를 비례식으로, 비례적으로 나눠 가져요. 요거는 지역구에서 뽑아요. 이해됐어요?
네.
지역구는 직접 선출해요. 요거는 비례대표라고 그래요. 정당 투표는. 정당별로 투표를 해 뽑아가지고 비율로. 그러니까 이, 이걸 백 퍼센트라고 쳤을 때 뭐 이백오십 명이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여기 퍼센트별로 이백오십 표를 나눠 가져요.
음.
국회의장은 한 명이고 부의장은 두 명입니다.
부의장이요?
국회의원에서 의장 대신, 이제 의장 대신 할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아,
여기 회장, 부회장, 반장, 부반장.
아,
본회의. 그러면 국회는 상임위원회 회의가 있고, 이렇게 상임위원회끼리 자기 전문 분야 상임위원회끼리 회의가 있고, 이 사람들이 몽땅 모여갖고 본회의도 합니다. 최종적인 의사결정은 본회의에서 해요. 정기적으로 열리는 정기회의도 있고 수시로 열리는 임시회의도 있어요. 정기회의는 구월부터 하고 수시는 임시로 소집해요. 문제가 있으면.
어,
음. 의사결정은 재적위원은 전체 인원, 존재하는 인원, 저기 국회의원 저기 있는 존재하는 의원 과반수, 자, 이분의 일 이상의 출석과 이분의 일 이상의 찬성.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돼야 의사결정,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 의사결정이 됩니다. 반 이상 출석하고 그 출석위원 반 이상이 참석, 찬성해야 돼요.
어, 네,
됐어요? 반절이 참, 반절이 참석했죠?
네,
그 반절 이상이니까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찬성해야 결정됩니다. 자, 본회의가 있고 또 뭐가 있다고 했어요? 상임위원회가 있다고 했죠?
네,
항상 임무를 맡았어요. 국가가 다 이것저것 찝쩍거리면 이쪽 저쪽 참견하면 안 되니까 너는 국방위원회, 너는 교육위원회. 왜? 우리나라 행정부가 국방부, 교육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국정감사하려면 자기 위원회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 행정부의 관리 조직만큼의 상임위원회가 있겠죠.
네,
먼저 검토를 해. 그러니까 국회의원 몇 명 이상의 발의를 해서 법을 만들면 상임위원회에서 검토를 해서 어, 전문적으로 괜찮네 하면 본회의에 들어가서는 표결한다고. 검토는 여기서 하고. 됐어요?
네,
그래서 본회의에서 결정할 안건을 조사하고 상의하고 결정해요. 미리. 여기서 이게 상임위원회.
네,
이건 상임위원회, 이거는 본회의. 그래서 법률을 제정, 제작하니까 처음 만들거나 개정, 고쳐. 이해되세요? 이건 개선시키는 거고, 이거는 제조해서 처음으로 만든 거고.
어,
법률을 제조해서 만들거나 개선시킵니다. 새로 만들거나 고칩니다. 근데 법률안, 그러니까 아니야, 아직은 안건, 제안이야. 법률가 안건 제안. 제안을 하려면 십 인 이상이 국회의원 열 명 이상이 해야 돼요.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한 명이 아니라 열 명 이상이 있어야 된다고.
어,
같이 혼자 해서는 안 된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A라는 사람이 제안한 다음에 동료들한테 사인을 받아. 열 명한테. 국회의원. 됐어요?
어, 네,
아니면 정부가 하기도 해요. 정부가. 왜? 정부에서 필요한 게 있으면. 정부가 소감상임위원회를 붙여요. 상임위원회를 보내래요. 원래는 정부가 하면 안 되는데, 이해되세요?
네,
원래는 정부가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요새는 행정부가 커지고 행정부가 할 일이 많아지고 전문가가 많아지니까 정부도 법률안을 제출합니다.
어,
상임위원회. 그러면 해당 상임위원회에서 법률안을 심사한다고 그랬죠?
네,
심사해서 괜찮다, 이거 빼다 붙이다 그럴 때 막 야당하고 이 제출한 사람들하고 막 설득하고 빼고 논의하고 막 그러겠죠?
네,
그래서 적당하게 고쳐. 고쳐가지고 본회의로 보내요.
어,
그러면 재적의원과 과반수 출석과 이분의 일 출석과 이분의 일 찬성. 그러니까 오백 명에 뭐 예를 이십오 퍼센트면, 응? 아, 예를 들어서 백 명에 이십오 명이니까 오, 백이십오 명 이상 찬성하면 법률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이렇게 법률이 자, 통과가 됐어. 땅땅땅. 그러면 정부로 보내요. 국회로 통과한 거를 정부로 보내요. 이거 쓰라고. 왜? 국회의원들이 쓰는 게 아니라 행정부에서 많이 쓰니까. 됐어요?
네,
그러면 이 법률을 대통령이 십오 일 이내에 이거 법률 쓸 겁니다 하고 발표를 해야 돼. 공포를.
네.
근데 대통령이 이거 다시 국회로 돌려보내. 그게 법률안 거부권이야. 나 거부한다. 이 법률 안 쓸 거야.
대통령이 마지막에 그런 거부하면은,
응. 어. 한 번은 거부할 수 있는데 그러면 더 빡빡한 기준으로 다시 의결해서 대통령한테 또 보내. 그러면 대통령이 거부해도 며칠 지나면 자동으로 쓰, 이거 쓰게 돼. 기준이 돼.
아,
됐어요?
네,
그러니까 거부권을 한 번 행사할 수 있어.
아,
법률안 근데 개정하는 거는 어느 정도 쉽겠죠.
네,
제정하는 게 처음 만드는 게 더 어렵겠죠.
네,
어, 개정했을 때. 그죠? 근데 헌법은 뭐 법률보다는 훨씬 위니까 고치기 훨씬 힘들겠죠.
네, 네,
됐어요? 헌법을 개정할 때는 인원수가 더 많이 필요하겠죠. 자, 외국과 대통령이 조약을 맺어. 그러면 법률에 준해서 법률처럼 이걸 다루거든.
네.
그지?
네.
그럼 대통령 마음대로 해? 법률은 누가 만들어? 국회에서 만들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다른 나라랑 조약을 해. 그럼 우리나라를 제약하잖아, 이게. 이 약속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국회가 동의해야 된다고.
아,
됐어요?
네.
자, 재정은 이재정, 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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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정.
아, 그걸,
아마. 어? 이게 재정인가? 국정감사는 국정조사와 감사가 있어요. 잘못된 부분을 조사하고 갚는다. 국정감사권. 자, 그 다음에 재정. 이 재정도 있고 요 재정도 있어요. 이 재정은 법률을 만드는 거. 헌, 헌법을 만들거나 법률을 만드는 거.
아, 저기,
요 재정은 행정부의 재물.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
아,
자, 국정감사는 뭐라고요? 국가, 국가 정책, 행정부의 정책을 조사한다고, 국회의원들이.
네.
자, 헌법기관, 헌법기관에, 헌법기관에 뭐 있어? 국회의원 말고 뭐 있어요?
기운 말고,
자, 국회, 법원, 행정부죠.
네.
행정부는 못 건들겠죠, 국회가.
그,
근데 법원, 법원 재판관 임명할 때. 이게 헌법에 나오니까 법원.
네.
헌, 헌법 아니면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 이게 헌법에 나오는 기관들이야.
아,
여기 짱들 임명할 때 동의한다고, 국회에서. 왜? 행정부 국회에 있는데 왜 니네만 임명해? 우리도 동의할래. 국회가.
그럼, 그렇게,
안 하면 행정부가 이거 만들어서 맘대로 해.
쿠키, 아,
됐어요?
네. 그러니까 얘네 둘이 경쟁하는 사이니까.
어, 국무총리도 헌법에 나오고 대법원장도 헌법에 나온다고.
네.
이런 사람 임명할 때 동의권 행사한다고. 동의 안 하면 임명을 못 하는 거야. 또 탄핵소추만 대통령을 비롯한 공직자가 헌법과 법률에 위반했다. 그 심판해달라. 헌법재판소. 자, 무슨 얘기냐면 법원, 법원이죠.
네.
법원. 여기에 국회, 행정부 있는데, 야, 행정부 있는 애 너 잘못했어. 그럼 누, 얘 누가 법원이 재판해? 이상하잖아.
네.
삐까삐까한데. 그래서 여기에 헌법재판소가 있어.
어,
헌법에 따라서 법률이 잘못됐는지. 이해됐어요?
네.
이걸, 이걸 판단해 주는 거야. 그래서 요 행정부의 짱의 대통령을 그죠? 탄핵해버렸어. 탄핵. 행정부를 탄핵해버렸어. 그러면서 행정부 짱 네가 재판해줘. 얘 탄핵 맞나 틀리나. 한 게 대통령 탄핵 소추를 의결한 거야. 여기서. 여기서 탄핵할 거야. 이렇게. 탄핵 했지 이렇게. 이거 재판 누가 했다고? 헌법재판소가. 탄핵 맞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된 거야. 자, 대통령은 국가를 대표하는 거야. 국가 원수는 원수, 수장, 원수.
네.
군대에서도 짱이잖아. 행정부도 짱. 수반. 국민이 직접 선거하죠.
네.
오 년 딱 하고 중임은 연속해서 대통령, 대통령 이렇게 못한다고.
네.
응? 다시 못한다고. 한 번 하면 끝이라고.
네.
어. 자, 중임. 한 번 더 못한다고. 떨어져서 그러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 이것도 못한다고. 어.
음, 그럼 문재인은 예전에 한 번 했었잖아.
응. 안 했어. 대통령 비서실장이었어.
아,
대통령의 권한, 행정부의 수반입니다. 대통령. 그래서 행정부 짱, 공무원들 짱이라고.
네.
그래서 모든 행정 적용의 최종적 권한으로 책임집니다. 공무원 임명합니다. 국무총리, 국무위원. 국무총리는 알죠? 이인자.
네.
그 다음에 국무위원은 국가에 대해서 이렇게 국무위원을 뽑은 다음에 이 중에서 장관을 임명해요. 이해되세요?
네.
어, 국무위원 중에서. 이거는 무임소 국무위원이라고 해요. 장관이 아닌데 국무위원이야. 그럼 회의에는 참가해요. 국무위원으로. 임명을 안 받은 무임소 국무위원이에요.
네.
행정각부 장관들, 고위 공무원들 임명한다고. 높은 공무원만. 나머지는 승진하고. 국무회의, 그러니까 국무회의잖아. 회의. 국가회의야 이게.
네.
그래서 국무위원들이 국가회의에 들어온다고. 거기 의장이야, 짱. 행정부 업무를 지휘감독합니다. 회의에서.
아,
그 다음에 뭐라고요? 법률안이 국회에서 오죠 통과해서.
네.
그럼 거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거부하면 국회에서는 더 빡빡한 기준으로 더 많은 사람이 동의해서 다시 보냅니다. 그러면 또 거부 해봐야 소용없어요. 며칠 후에 자동 확정돼요.
네.
됐어요?
네.
국가 원수입니다. 그러니까 최고 짱이라고. 외교에 관한 업무, 외국과 교류할 때 조약 체결하죠. 그럼 법처럼 되죠? 그럼 이 조약한 문자를 어디로 보내요? 국회로 보내서 동의받아야죠. 동의 안 받으면 대통령이 책임지든지 그래야 돼.
자, 헌법에 나와 있는 기관장들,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감사원 등을 임명하여, 이해되세요?
네.
헌법에 나, 나와 있는 큰 기관들 임명한다고. 국민투표 시행할 수 있습니다. 헌법을 개정하거나 고치거나, 헌법이니까 헌법, 법률이 아니라. 국가의 중요한 임무, 북한하고 통일할까요? 이렇게 투표.
네.
어? 영국도 했어. 브렉시트를 해서 유럽에서 분리될까요? 들어갈까요? 이렇게. 됐어요?
네.
의견을 국민에게 투표를 합니다. 긴급명령권. 나라가 위태로울 때 계엄 선포하십시오. 이렇게. 비상사태 계엄 선포권. 그럼 군인이 지켜요, 거의.
아,
군인이. 긴급명령은 예를 들어서 명령을 <coughs> 나라가 위태로우기 힘들면 긴급하게 특경명령. 그래서 실명제 쓰십시오. 긴급명령. 경제 긴급명령.
어,
어, 통장 남의 이름으로 쓰지 마십시오. 이렇게 딱 발표할 수 있다고.
어,
금융실명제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네.
음, 이건 군인들 사용하고. 이건 조금 더 하셔야 합니다. 이게 좀 복잡하고 여러 개 외울 게 많으니까.